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드디어 16홀이 출시되었습니다. 제가 요즘 바쁜 일정들이 많아서 공격을 쉬었더니 전설리그에서 떨어진 상태라 자원도 계속 털리고 클랜성에 저장된 자원도 털렸네요. 오늘 영상은 무과금 유저에 맞춰서 진행할 예정이고 골패가 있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 골패를 사실 분들은 미리 골패를 결제하신 후에 영상을 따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홀 업그레이드는 바로 할 수 없고 대장간을 건설해야만 홀을 올릴 수 있습니다. 대장간을 올려야 하는데 대장간을 지을 장소가 없습니다. 일단 방 청소를 좀 하면서 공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방 청소의 기본은 옆으로 밀어두기죠. 건물을 밀어서 대장간 공간을 확보합니다. 대장간이 8홀부터 존재하는 건물이다 보니 1레벨 비용은 저렴합니다. 대장간 프로모션도 있지만 무과금 유저에게는 그림의 떡이죠. 75만 골드로 대장간을 건설합니다. 여기서 절대로 건물책으로 직관하시면 안됩니다. 1일 대기나 장인 포션을 추천드리지만 저는 빨리 영상을 만들어야 하니 보석을 쓰겠습니다. 홀 업그레이드 같은 대규모 업데이트에서는 건물책, 건물해머 하나가 너무 소중하므로 저런 짧은 시간 내에 건설되는 건물에 쓰시면 안됩니다. 얼마만에 보는 마을 주민인지 모르겠네요. 이제 홀을 업그레이드하러 갑니다. 홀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비용은 2천만 골드입니다. 미리 준비를 해놓으시는 것이 좋겠죠? 홀은 업그레이드에 많은 시간이 필요하므로 첫 번째 건물책을 홀에 쓰도록 합니다. 길었던 15홀과의 인연도 여기까지입니다. 이젠 16홀을 맞이하러 가봅시다. Go go! 영롱한 16홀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며칠간 홀업 버프가 있으므로 이 기회에 자원을 많이 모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주간 상점에서 건물책을 보석으로 팔지 않고 있습니다. 건물책을 아껴야 하는 이유를 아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제 손에 있는 건물책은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 건물 해머만으로 모든 것들을 해결해야 합니다. 여기서 두 가지의 경로가 있습니다. COC는 완파를 하는 재미와 완파를 막을 때의 재미가 있죠. 만약 나는 방어하는 것에 재미를 느낀다 라는 분들은 석궁, 대공포, 마법사 타워, 박격포 등을 먼저 올리기보다는 16홀 신규 방어시설인 리코셰 대포나 멀티아처 타워를 추천드립니다. 그 이후에는 석궁부터 올리시면 됩니다. 하지만 보통은 방어보다는 공격을 먼저 올리므로 공격력을 우선시하는 분들을 위한 테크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위기입니다. 올려야 할 건물은 훈련소, 연구소, 펫하우스 3개입니다. 건물 해머는 2개뿐입니다. 무언가 하나는 포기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펫하우스를 포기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15홀 수준의 펫으로도 어느정도 먹고 살 수 있지만 16홀 신규 유닛을 포기하면 공격력 공백이 너무 큽니다. 특히 15홀에서 주력 조합이 없었던 분들이라면 무조건 트리라이더를 올리셔야 숨통이 트이므로 과감하게 펫하우스를 포기합니다. 훈련소와 연구소를 건물 해머로 업그레이드한 뒤 남아있는 1900만 엘릭서를 이용하여 트리라이더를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그런데 너무 긴장한 나머지 건물 해머를 눌러야 하는데 1600만 엘릭서를 눌러버리게 됩니다. 버튼 위치가 정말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사소합니다. 사소해요. 방법이 없습니다. 궁극책을 사용하여 훈련소를 올립니다. 여러분들은 꼭 건물 해머로 훈련소를 올리셔야 합니다. 궁극책마저 없는 분들은 이렇게 되면 답이 없게 됩니다. 업그레이드 하실 때 버튼 위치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연구소를 건물 해머로 올려줍니다. 정리해드리면 대장간은 장인 포션 1일 대기 보석 사용, 홀의 건물의 책 사용, 훈련소 연구소는 건물 해머입니다. 만약 훈련소에 엘릭서를 안 썼다면 트리라이더를 2레벨로 바로 올릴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이 엘릭서를 긁어 모아야 합니다. 엘릭서 룬을 쓰셔도 좋지만 저는 있는 자원을 긁어 모아보겠습니다. 주간 상인에게 50만원 뜯어내고 습격전 메달로 250만 추가합니다. 클랜성에도 자원이 있음을 잊으면 안됩니다. 좀 털리긴 했지만 꽤 많이 모였습니다. 하지만 1900만에는 턱없이 부족하죠. 시청자분들은 파밍을 하셔도 되겠지만 저는 빨리 영상을 만들어야 하므로 리그전 메달로 구매하겠습니다. 만약 골드 또는 실버 패스 점수를 채우신 분들은 엘릭서를 여기서 좀 더 얻어가셔도 됩니다. 저는 공격을 거의 안 했으므로 이마저도 불가능하기에 방법은 리그전 메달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깁니다. 클랜성에 있는 엘릭서를 합쳐도 50만 정도가 모자릅니다. 자원 카트에도 35만 뿐입니다. 어쩔 수 없이 싱글 플레이로 고블린을 털든 파밍을 해서 얻든지 해야 하지만 리그전 메달로 한 번 더 구매합니다. 훈련소만 해머로 올렸으면 이런 수난을 겪지 않을 텐데 말이죠. 이제 클랜성 자원을 회수한 뒤 트리라이더를 올려줍니다. 어떤 조합을 쓸지 모르겠다 싶은 분들은 무조건 트리라이더입니다. 트리라이더를 업그레이드한 뒤 유닛책을 사용하여 업그레이드를 바로 끝냅니다. 그 다음 유닛 해머를 통해 트리라이더를 만렙으로 만듭니다. 이제 공격력이 매우 든든해졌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유닛은 개인적으로는 힐러입니다. 퀸힐, 워힐 등 쓰임새가 많은데다 16홀 워힐 트라 조합이 사기적이기 때문입니다.
힐러를 올리기 위해 유닛 해머를 구매해줍니다. 유닛 해머로 힐러를 올려주면 유닛 파트는 끝났습니다. 사용하는 조합에 따라 드래곤, 드래곤 라이더, 벌룬도 좋은 선택지입니다. 원래 바바리안과 아처도 레벨을 올려주면 킹이나 퀸 스킬로 소환되는 유닛의 레벨에 영향을 미치므로 1순위까진 아니어도 올리면 좋은 선택지였지만 이제는 바바리안 인형, 아처 인형 장비를 쓰지 않을 테니 복제 슈아 슈바 혹은 예슈아 타슈아 유저들에게만 1순위 업그레이드 유닛이라고 봐야 합니다. 마법 계열에서는 번개 마법을 마법 해머로 올려줍니다. 번개 지진을 이용한 조합들이 강세를 이룰 가능성이 높으니 번개 마법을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퀸일 호강, 퀸일 슈호강 유저라면 마법 해머를 하나 더 구매해서 치유 마법까지 올려주면 좋지만 일반적인 유저라면 여기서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면 복귀나 독마법은 지원을 받아가면 만렙이므로 굳이 리그전 메달을 써서 올릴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제 대장간을 알아봅시다. 다행히도 15홀 풀방타 기준으로는 영웅들의 기존 스킬과 관련된 장비는 15레벨로 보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신규 장비들은 1레벨부터 올려야 하는데 현재는 광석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1레벨 신규 장비보다는 15레벨 기존 장비가 좋습니다. 새로운 장비들을 우선적으로 업그레이드 하다가 나름 성능이 괜찮아지면 바꿔줍니다. 기존 장비들은 우선적으로 레벨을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신규 장비의 효율이 더 좋기 때문이죠. 하지만 퀸일 유저라면 투명 마법병, 벌룬, 호그, 광부, 슈퍼호그 등 체력이 낮은 유닛을 쓴다면 워든의 생명의 보석도 괜찮습니다. 워든의 또 다른 기본 장비는 영원의 책이죠. 워든의 영혼의 책은 대부분의 조합과 잘 맞으므로 올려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나머지는 유저의 취향에 따라 올려야 합니다. 참고로 저는 워든의 분노보석, 킹의 흡혈수염을 우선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자이언트 화살과 치유사 인형도 좋지만 광물을 얻을 수 있는 경로가 제한적이므로 나중에 올릴 예정입니다. 저는 워힐트라를 주로 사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용하는 조합에 따라 장비 업그레이드 우선순위는 다르므로 주변의 고수분들이나 유튜버 분들께 물어보고서 장비 우선순위를 정하시길 바랍니다. 현질을 해서 보석으로 장비를 빨리 올리는 것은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업데이트 초창기에는 방어 수준이 높지 않으므로 이 기회에 현질을 해서 전설 랭킹을 올리겠다 라는 생각이시면 괜찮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추후에 새로운 더 좋은 장비가 나오면 지금 좋았던 장비들도 필요가 없어질 수 있고 거금을 들여 만든 만렙 장비가 창고행이 될 수도 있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 할 부분입니다. 이제는 어지간하면 클랜전과 별 보너스는 무조건 하셔야 그나마 무과금 유저들이 장비를 빨리 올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펫만 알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스피릿폭스는 퀸과 호흡이 잘 맞는 펫이므로 5레벨까지 업그레이드해서 능력 지속시간을 3.5초로 만들면 좋습니다. 첫 업그레이드는 보석을 쓰셔도 되고 영웅책을 써도 됩니다. 어차피 영웅책이 500 보석이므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아무리 돈을 끌어모아도 23만 5천 다크를 모을 수 없으므로 다크 엘릭서 룬을 사용하여 레벨을 올려줍니다. 그 다음 영웅책을 사용하여 3레벨을 만들고 영웅 해머 2개를 사용하면 5레벨이 됩니다. 하지만 스피릿폭스를 쓰지 않을 뿐이라면 퀸이나 다른 영웅에게 투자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퀸일 유저는 퀸 레벨이 올라가면 좋죠. 하지만 이제 영웅은 옵션 없는 깡통차라고 봐야 합니다. 어떤 장비를 몇 레벨의 장비를 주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도 레벨이 올라가면 기본 데미지와 체력이 늘어나고 5레벨마다 추가 능력치 향상이 있으니 당연히 영웅 레벨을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우선적으로 해야 할 필요는 없어졌다 라는 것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 생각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영웅 해머를 사용하여 5레벨을 달성하면 스피릿폭스의 특수 능력이 0.5초 향상됩니다. 말이 0.5초지 누적되면 꽤 큰 차이입니다. 급하지 않은 분들은 펫 포션을 사용해서 2, 3레벨까지 올리셔도 좋습니다. 골패나 소과금 또는 보석이 많은 분들은 여기에 좀 더 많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지만 무과금은 이 정도가 최선인 듯 합니다. 제 방법이 무조건 옳다고 할 순 없겠지만 16홀 업그레이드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현질을 하시는 분들은 국내 크리에이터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크리에이터들이 더 오랜 기간 동안 활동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준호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